박진영 부원장이 법사위원장을 요구하는 국힘에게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.
민주당이 고민이 많을 거예요. 국민의힘이 윤석열 내란을 종식시키는데 동의할 것인가 부분들.
음.
즉 정상적인 정당으로 돌아온다라면은 과거의 관행을 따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.
<clears throat> 과거의 관행이라 하면 야당 쪽에 법사위원장을 준다.
그런 음, 야당이 이제 법사위 한다라는 부분인데, 근데 윤석열 정부 때 한번 보십시오.
네.
국회에서 합의된 것을 윤석열이 다 거부권 행사했잖아요.
음.
그 거부권을 행사한 내용에는요, 윤석열이 등장하기 이전에 국민의힘도 찬성하던 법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
음.
근데 그런 것들까지도 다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국정 자체를 완전히 마비시켜버렸단 말이에요.
네.
그런 윤석열과 한통속이다. 그런 사람들에게 법사위를 넘겨준다. 그러면 국정을 또 마비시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음.
그런 부분에서 첫 번째 고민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법사위가 이 년 단위로 사실은 왔다 갔다 했습니다.
음.
국회라는 것이 보통 전반기, 하반기 이렇게 했다라는 측면이 있고요. 세 번째는 저는 이 지적을 꼭 하고 싶은데, 우리가 내란 종식과 경제위기 극복이라는 것 때문에 대선을 치르면서 정치개혁 어젠다가 없어져 버렸어요. 실제로 국회 개혁이라든가 정당 개혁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졌단 말이에요.
네.
사실 이런 것들 때문에 정치가 이 모양이 된 거거든요. 이야기 드리는 것은 법제위와 사법위로 나눈다는 것이 과거에 합의가 됐습니다. 그거 안 지켜졌습니다. 그런 국회 개혁 문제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저는 조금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민주당이 같이 판단하면서 시간의 여유를 가져야 된다. 그래서 당장은 민주당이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.
당장은 힘들다. 음.
그런 것 같습니다.